남해군은 최근 남해군 지역 공공디자인 진흥계획을 수립하고 진흥계획 책자를 배부했습니다. 이십육 일 군에 따르면 공공디자인의 진흥에 관한 법률, 남해군 공공디자인 진흥조례에 근거해 남해군 지역 공공디자인 진흥계획을 총 세 권으로 구성했습니다. 군 공공디자인 정책의 목표와 방향에 관한 사항을 정립하고 남해군의 특성을 반영한 공공디자인 구축, 관리 및 공공디자인 사업 가이드라인 등 남해군 공공디자인 전반에 관한 종합적인 계획을 담고 있습니다. 자연과 삶이 균형을 이루는 남해 공공디자인을 비전으로 수립된 남해군 지역 공공디자인 진흥계획은 이천십구 년부터 이 년여간 일억 팔천만 원의 사업비로 진행됐으며 이천삼십 년을 중장기 목표 연도로 적용해 나갈 방침입니다.